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예요. 오늘은 드디어 바로 그날이 다가왔습니다. 바로 구독자 이벤트 당첨자 발표를 하는 날인데요. 어, 처음 하는 구독자 이벤트라서 그런지 음, 어떻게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좀 서투른 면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오늘 드디어 그 발표 당첨자 분들을 뽑는 날이 드디어 왔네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뽑을지 고민을 하다가 댓글을 보고 뽑는 거는 약간 너무 불공평할 것 같아서 제가 투표 용지에 어, 댓글을 남겨주신 분 이름을 써서 제가 오늘 여러분 앞에서 뽑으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라면 한 분도 빠짐없이 이름을 썼고요. 이름을 쓰다 보니까 너무 많은 분들이 구독자 이벤트에 참여를 해주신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요. 어, 그래서 바로 이 자리에서 제가 오늘 구독자 이벤트 당첨자 분들을 두 분 뽑도록 할게요. 두 분 뽑고, 두 분을 뽑고 오늘 만약에 당첨되신 두 분은 제 이메일을 제가 밑에 써놓을게요. 제 이메일로 주소와 이름, 주소와 전화번호를 간단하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댓글을 보고 빨간 립스틱인지 핑크 립스틱인지 오렌지 립스틱인지 보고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한번 뽑아볼까요? 짠! 짠! 이렇게 제가 요렇게, 요렇게 많이 적어놨어요. 짜잔! 그리고 뽑기 전에 제가 오늘 메이크업 한번 자랑해볼게요. 제가 오늘 한 메이크업인데요. 데일리 메이크업은 아니고 제가 오늘 어, 휴일이어가지고 집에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눈에 장난을 치다가 여기까지 오게 되었어요. <laughs> 예쁘죠? 저 이 색깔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튀고 막 이런 색깔 너무 좋아하는데 한국에서, 한국에서 이렇게 막 하고 돌아다니면 이렇게 이런 한 소리를 들을까봐 못하고 있고요. 예쁘지 않나요, 근데? 저 이런 메이크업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잡담은 하지 말고 이거 바로 뽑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떨려. 먼저 음.
짜잔! 뽑았어요. 한 분 뽑았어요. 펴볼까요? 아니면 같이 두 분 다 뽑은 다음에 펴볼까요? 일단 한 분을 뽑았고요. 한 분은 여기 내려놓을게요. 다음에 두 번째 분. 두 번째. 뽑았어요. 뽑았어요. 아직 보지는 못했어요. 제가 이제 지금 어떤 분이 홀리의 첫 구독자 이벤트에 당첨이 되셨는지 제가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먼저 윤소빈, 윤소빈님, 그리고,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구독 당첨자분을 한번 뽑아볼게요. 짜란, 이쪽이 앞인가? 이쪽? 이쪽? 허예진님. 허예진님하고 윤소빈, 허예진님 제가 뽑았어요. 오늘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에서 두 번, 에? 오늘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에 두 분이 당첨을, 당첨이 되셨는데요. 첫 번째 분은, 첫 번째 분은 허예진님하고 두 번째 님은, 두 번째 분은 윤소빈님 축하드립니다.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어떤 립을 선택하셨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윤소빈님의 그 댓글을 한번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구독을 영상 두 번째 또 올렸을 때쯤부터 봤는데 댓글을 잘 안 다는 편이어서 처음으로 댓글을 다네요. 구독자 이천사백 명 돌파하신 거 축하드려요. 우선 구독을 하게 된 이유는 제가 첫 번째로 본 영상이 지킬 앤 하이드였거든요. 처음에 메이크업 완성된 거 보고 아, 원래 눈이 저 정도로 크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화장이 힘이라니, 정말 그때 큰 감동을 얻고 저도 희망을 가져서 또 메이크업을 전공하셔서 섬세하게 잘 알려줄 것 같았어요. 그리고 메이크업이 전체적으로 깔끔한 것 같아서 느낌이 좋았어요. 다른 뷰티 크리에이터 분들은 화장이, 화장이 지저분하게 되는 분도 있더라고요. 저도 하, 저는 학생이어서 좋은 저렴이 제품과 화장이 잘 뜨는 편이어서 잘 안 뜨면서도 보송보송해 보이는 피부 표현 팁을 갖고 싶어요. 저는 레드 립이고요. 핑크랑 오렌지는 저한테 정말 안 어울리더라고요. 앞으로도 재미있는 메이크업 많이 올려주세요.
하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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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그러면 윤소빈님께는 레드 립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허예진님, 허예진님 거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홀리님. 구독자 이천사백 명 넘은 거 너무 축하드려요. 이제야 댓글을 다네요. 첫 번째로 구독하게 된 이유는 일단 외모적으로 저랑 비슷한 점이 많아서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컸고요. 너무 귀여우세요. 홀리님 닮고 싶어요. 두 번째로 보고 싶은 메이크업, 엘사나 말레피센트 같은 캐릭터나 외국 연예인들의 메이크업을 참 좋아해요. 점점 잘, 점점 닮아져, 응? 점점 닮아져가는 것도 신기하고 제가 평소에 할 수 없는 메이크업이라 대리만족 같은 기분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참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좋아하는 립 컬러는 저는 오렌지 컬러를 좋아해요. 왜냐하면 오렌지 컬러를 바르면 다른 색보다 사람이 순해 보인달까요? 그렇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재밌는 메이크업 영상 많이 올려주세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네, 이렇게 해서 윤소빈님과 허예진님은 제가 밑에 제 메일 써놓을 테니까요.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할까? 이제? 아, 메이크업 예쁘다 오늘. 나만 예쁜가 본가? 네, 이렇게. 이거 눈에 사용한 제품은 그거 일렉트릭 팔레트 아시죠? 일렉트릭 팔레트가 되게 발색력이 높고 진짜 제가 딱 원하는 그 색깔 있잖아요. 심각해. 이게, 이게 제가 좀 약간 좀 튀는 그런 비비드한 색을 너무 좋아하는데 이거는 비비드한 색인데 그 비비드하면서 약간 형광기가 도는 섀도우거든요. 그래서 제가 더 좋아하는 것 같고 또 무엇보다 발색력이 장난이 없어요. 제가 이거 여러 번 터치한 것도 아니거든요. 그냥 한 번만 터치했는데도 이런 발색이 나오니까 제가 심지어, 심지어 제가 이제 졸업반이에요. 졸업반이라서 이제 중간고사를 치러야 하는데 중간고사는 저는 아무래도 메이크업과니까 실기를 치겠죠? 아트 메이크업을 했어요. 아트 메이크업을 제가 중간고사를 볼 때 얘를 들고 갔어요. 정말 물감만큼 발색이 좋아서 제가 이 아이를 들고 시험을 봤다는, 제가 중간고사 어떻게 메이크업했는지 보여드릴까요? 조금 부끄럽긴 하지만 어떻게 일렉트릭으로 메이크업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 이제 메이크업 시험을, 시험을 보기 전날에 제가 이제 그 일러스트를, 메이크업 일러스트를 그려가야 되는데 제가 그린 거예요, 종이. 제가 그린 거예요. 제가 그린 거라고요. 이 부분에 일, 일렉트릭 사용했어요. 그리고 사람한테 한 거 보여드릴게요. 사람한테 한 거. 아까 그 일러스트를 제가 그리고 그 시험 그때 중간고사 때 학교 가서 한 메이크업이에요. 제가 사진 찍어뒀어요. 제 동기 얼굴인데 동기한테 좀 미안하지만 에이. 네, 그냥 이렇게 일상생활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고요. <laughs> 아, 또, 아, 그리고 또 제가 얼마 전에 그 요즘에 클리오에서 킬브로우 나왔잖아요. 근데 그게 좀 좋다고 막 이렇게 말을 하길래 샀죠. 또 가서 또 get을 해왔죠. 근데 제가 클리오 킬브로우를 써봤거든요. 근데 하루쯤에는 약간 연한, 그 바르고 자면 약간 연한 색으로만 남아있지 너무 눈썹에 꽉 채워진다는 느낌은 없었어요. 왜냐면 제가 워낙에 또 모나리자 눈썹이다 보니까 눈썹에 꽉 채워진다는 느낌이 없었는데 한 사 일쯤? 삼 일쯤 썼을 때 대박이었어요. 왜냐면 제가 그 메이크업 이제 과다 보니까 아침에 이제 실습을 저, 다른 분들은 이제 공부를 하시겠지만 저희는 이제 메이크업을 하거든요, 얼굴에. 그래서 생얼로 가야 돼요, 학교에. 근데 제가 두 시간 반 통학인데 두 시간 반을 통학을 하는데 좀 너무 생얼로 가기엔 그 지하철 사람들한테도 미안하고 죄송하고 버스 아저씨한테도 죄송하고 이런데 제가 좀 고민이 많았어요. 눈썹 문신을 해야 되나. 근데 눈썹 문신을 하면 제가 메이크업 실습 때 눈썹을 못 그리는 거죠. 그 눈썹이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사봤습니다. 킬브로우 짱이에요. 근데 그게 워낙에 색이 연해서 저는 삼 번 샀는데도 연했어요. 네, 그래서 만약에 사실 분들이 계시면 삼 번? 삼 번 추천드려요. 이것도 딱 제가 이 꼬리 뾰족하게만 그린 거지 별로 터치를 안 한 눈썹이거든요. 이게 자고 일어나서 세수를 해도 안 지워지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저도 제 친구한테 말했더니 친구도 올리브영 가서 샀더라고요. 짠! 무엇보다 엄마가 좋아하더라고요. 엄마가 막 워낙에 귀차니즘이 강하신 분이기 때문에 눈썹 그리기는 좀 싫어, 좀 귀찮아하시지만 그거 그 킬브로우를 저녁에 바르고 자는 거예요. 그 마카 쪽이 있고 브로우 쪽이 있어요. 근데 그 마카 쪽은 저녁에 바르고 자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를 하고 그 야, 이 옆쪽에 있는 브로우 마스카라로 색만 입혀주고 나가면 돼요. 짱이에요. 네, 그래서 별 말은 할 게 없어요. 또 뭐, 뭐를, 뭐를 할까? 또 뭐 있었던 일 있나? 아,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메이크업 강연을 갔다 왔거든요. 네, 근데 이제 강연은 다시 못하겠어요. 너무 떨리고, 네, 너무 떨려요. 강연은 다시 못하겠어요. 두 번째 강연이었는데 첫 번째 강연하고 두 번째부터는 이제 강연 안 가려고 했는데 너무 떨려요. 강연은 너무 떨려요. 제가 브러쉬 빨아놨는데 브러쉬 구경시켜드릴까요? 이것이 바로 저의 연장입니다. 짜라란 짜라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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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게 바로 제 연장통이에요. 근데 이게 너무 오래 써가지고 한 일, 일, 이 년 된 것 같아서 아빠한테 바꿔달라고 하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홀리의 아버님은 어서 홀리의 브러쉬를 바꿔주시길 드-, 부탁드립니다. 짜잔! 짜잔! 제가 다음에 브러쉬 소개하고 브러쉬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어떤 브러쉬에 어떤 거를 발라야 되는지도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갑자기 생각났어요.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마치도록 할 거고요. 오늘 구독자 이벤트 당첨되시지 못하신 분들은 제가 자주자주 이벤트 영상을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 그때 꼭 댓글 달아주실 거죠? 그때도 꼭 댓글 달아주세요. 꾹 눌러. 네. 오늘 당첨되신 윤소진님과 허예진님 축하드립니다. 그럼 안녕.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래요. 안녕. 음.